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과대망상의 증상은 다양하다며 전한길 씨는 자신을 군사정권 시절에 김대중 전 대통령쯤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. 앞서 전 씨는 미국 내부에서 망명 제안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
저보고 현재 뭐 망명하라, 이런 미국 내부에서 저보고 망명하는 게 낫지 않겠는가, 이런 제안도 받고 있습니다.
또 신변의 안전을 위해 거처의 위치는 공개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를 두고 김 전 최고위원은 망명 제안, 미국의 어떤 극우가 그런 말 같지 않은 제안을 했냐며 혹시 선관위 중국 간첩 체포, 스카이데일리 광고 탄압처럼 이번에도 새빨간 거짓말로 세상을 농락하고 있는 것 아니냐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면서 스스로 망명 운운할 정도로 거물 정치인이 되신 듯하다며 가능하다면 망명하시기 바란다. 한국 정치판이라도 덜 혼탁해지게 말이다라고 날을 세웠습니다. 끝으로 김 전 최고위원은 하지만 트럼프 정부 하에서 불법 체류자로 추방될 수도 있으니 비자 만료 기한은 잘 살펴보시기 바란다고 비꼬았습니다.